비디오스튜.
쉬었음 인구 이백육십사만 명 시대, 숨겨진 노동시장의 경고 신호. 이천이십오 년 팔월 통계청 발표 한 줄이 울려 퍼집니다. 쉬었음 인구 이백육십사만 일천 명, 전년보다 칠만 삼천 명 증가. 이 숫자는 단순 휴식이 아닌 노동시장 댐에 갇힌 잠재력을 뜻합니다. 비중 십오 점 팔 퍼센트, 십육 점 삼 퍼센트, 영 점 오 퍼센트 피 상승은 댐의 물이 더 차오르고 있음을 알립니다. 특히 칠십 세 이상에서 사만 명 급증하며 가장 큰 폭의 변화를 보였습니다. 육십부터 육십구 세, 삼십부터 삼십구 세도 각각 일만 구천 명씩 늘어나 연령별 문제를 동시에 드러냅니다. 청년층, 원하는 일자리 없어 쉬다. 십오부터 이십구 세는 쉬었음 인구가 소폭 줄었지만 이유는 더 냉엄합니다. 원하는 일자리를 찾기 어려워서 삼십사 점 일 퍼센트, 일 위 사유이자 삼 점 삼 퍼센트 피 급등. 이들은 일하기 싫은 게 아니라 희망 임금 직무 조건을 충족하는 자리가 없습니다. 고학력 청년과 노동수요의 질적 미스매치가 확대되고 있다는 증거죠. 구직 단념으로 이어질 잠재적 노동 공급의 누수 위험까지 내포합니다. 중장년층, 건강과 일자리 부재의 이중고. 삼십 대부터 육십 세 이상까지 몸이 좋지 않아서가 일 위 이유로 공통됩니다. 그러나 사십, 오십 대에선 일자리가 없어서가 급격히 올라왔습니다. 사십 대는 일 점 사 퍼센트 피, 오십 대는 오 점 영 퍼센트 피 폭증. 정년도 아닌데 구조조정 고용 불안정으로 밀려난 비자발적 휴식입니다. 경력 단절과 생계 위협이 동시에 증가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삼십 대는 계약 만료가 이 점 칠 퍼센트 피 가장 크게 올라 단기 프로젝트형 고용 확대를 반영합니다. 안정 일자리를 찾지 못한 채 반복되는 계약 끝자락에서 쉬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고령층, 정년 뒤엔 원하는 일 없다. 육십 세 이상 쉬었음 인구 백십육만 구천 명, 전체의 가장 큰 비중. 일 년 만에 오만 팔천 명이 늘어난 이유는 무엇일까요? 몸이 좋지 않아서 삼십팔 점 오 퍼센트, 여전히 일 위. 정년 퇴직 후 계속 쉬고 있음 삼십사 점 영 퍼센트, 구조적 퇴직 관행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여기서도 원하는 일자리를 찾기 어려워서 일 점 육 퍼센트 피 증가. 건강 회복 후에도 유효한 안정 일자리가 부족해 재진입이 막힙니다. 은퇴 노동시장 완전 이탈이라는 고정관념을 깨야 할 시점이다. 노동시장 전체를 위협하는 댐의 구조적 문제. 쉬었음 인구 증가는 단순 통계가 아니라 인적 자원 누수입니다. 청년은 원하는 일 없어, 중장년은 실제 일 없어, 고령은 퇴직 후 일 없어. 이 모든 불일치는 일자리의 질과 양이 기대 필요를 충족하지 못한다는 경고입니다. 근무여건 삼십일 점 영 퍼센트, 수입임금 이십칠 점 오 퍼센트, 구직자가 가장 중시하는 요소죠. 단순히 자리를 늘리는 게 아니라 양질의 일자리 공급이 시급합니다. 댐에 갇힌 물이 흐르지 못하면 강은 메말라 버립니다. 마찬가지로 잠재적 노동력이 계속 막히면 경제 전체의 활력이 떨어집니다. 댐을 허물기 위한 세 가지 열쇠. 첫째, 청년 미스매치 해소, 직무 맞춤형 교육 인턴십 확대로 기대 조건 현실화. 둘째, 중장년 재진입 통로, 경력 인정형 단기 파트타임 일자리 및 재취업 지원 강화. 셋째, 고령 유연 일자리, 정년 연장 단시간 근무 모델 확산으로 건강과 일 병행. 모두에게 열린 고용 안전망이 없다면 댐은 더 높아질 뿐입니다. 지금까지 쉬었음 인구 이백육십사만 명의 속삭임을 들었습니다. 이들은 단순히 쉬고 싶어서 쉰 게 아닙니다. 노동시장이 보내는 초고속 신호를 받지 못해 멈춰선 겁니다. 그 신호를 해독하고 댐을 허물어 물길을 트는 일.
그것이 이천이십오 년 대한민국 노동시장이 마주할 다음 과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다음 컨텐츠를 빠르게 만나보세요.